고마우신 하나님, 늘 돌봐주심을 감사드립니다. 10월 한 달 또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인데 주님의 은혜로 또 이 마무리가 잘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온전하고 또 평안한 가운데 새 달을 맞이할 수 있도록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성령이 잘 이끌어 주시고 또 저희는 순종하며 잘 따라갈 수 있게 하시고 여러 가지로 부족함이 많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선하신 모습으로 또 대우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20장 41절입니다. 그가 급히 자기의 눈을 가린 수건을 벗으니 이스라엘 왕이 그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인 줄을 알아본지라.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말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았은즉 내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아람과의 전투에서 우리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처리하는 모든 것, 마무리하는 이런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야 되죠. 그런데 아합은 이 벤하닷을 그의 생명을 살려줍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그를 형제로 여기고 명예를 회복하게 해주죠. 오늘 그 본문에 이제 어떤 선지자가 말하기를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이었어요. 벤하닷은 아람의 왕은 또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는 하나님께서 멸하기로 작정했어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죠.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런데 아합은 자기의 뜻에 의해서 벤하닷을 형제로 여기고 명예를 회복하고 나아가서 이 아람과 평화 조약까지 맺죠. 이런 모든 일들이 자기의 뜻대로 이루어진 것이고 하나님의 원래 작정과는 전혀 상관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어긴 것이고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것이죠. 승리를 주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께 돌릴 영광은 없고 그 승리를 빌미로 삼아서 자신의 그런 어떤 영광을 드러내는 이런 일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에 대해서 분명하게 지적을 하시죠. 어떤 선지자 한 사람이 자기의 어떤 상처를 붕대로 감고 아합 왕에게 나아가죠. 하는 말이 자기가 전쟁터에서 부상을 입은 병사인데 포로 한 명을 놓치고 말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포로 한 명에 대한 그 벌금이 은 한 달란트인데 자기는 그거를 참 갚을 수가 없다. 벌금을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자기 아니면 목숨으로 갚아야 되는데 자기가 어찌할 도리가 없다라고 말하죠. 그럴 때 아합 왕이 넌 어쩔 수 없다. 넌 죄를 지었고 그 죄에 상응하는 벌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죠. 사실 이게 누구 이야기입니까? 자기 이야기예요. 자기 이야기. 오늘 이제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의 적용이 자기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자기에게 적용을 해야죠. 근데 그러지 않고 우리가 남에게 적용하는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뭐 설교를 이렇게 듣거나 말씀 묵상할 때, 야, 이거 내 남편 이야기다, 내 아내 이야기다, 아니면 뭐 어떤 다른 성도 이야기다. 이것이 아니고 이게 내 이야기입니다. 내 이야기. 저는 설교 이렇게 준비하고 할 때 깜짝 놀라는 게, 이게 나를 향한 이야기네. 그렇게 느껴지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깜짝 놀라죠. 물론 이제 저의 머리에서 나오고 저의 어떤 삶의 경험에서 설교가 펼쳐지고 하다 보니까 뭐 충분히 그럴 수가 있는데, 어쨌든 굉장히 깜짝 놀라죠. 근데 제가 그거를 저에게 적용하지 않고 타인에게 적용을 한다면, 그런다면은 이거는 뭐 예수님의 가르침처럼 제 눈에 어떤 들보를 보지 못하는 이런 모습이 있는 거죠. 우리 목사님들 사이에서 하는 말로, 야, 사랑의 교회인데 교회가 사랑은 없다. 제자 교회인데 제자는 없다. 선교 교회인데 교회가 선교하지 않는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 뭐 좋은나무교회도 이름은 좋은나무교회인데 정말 좋은 나무는 하나도 없다. 이러면 얼마나 이게 참 불행한 것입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나에게 제일 먼저 적용을 해야죠. 사랑의 교회, 우리 교회 더 사랑이 충만하도록, 제자교회, 우리 교회 제자가 나오도록, 선교교회, 우리 교회가 선교하도록, 좋은 나무 교회 마찬가지로 우리 안에서 먼저 좋은 나무가 나오고 좋은 사람, 좋은 성도들이 나오도록 적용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을 대하면서 자꾸 남에게 다른 사람을 생각하며 이래야 되는데 저래야 되는데 이게 아니라 우리 자신이 내가 먼저 내가 참 이렇게 내 말씀대로 내가 살아야 되는데 내가 너무 그러지 못하는구나. 내가 말씀과 너무 동떨어져 있구나. 말씀의 타겟은 제일 먼저 내 자신이다 라고 하는 것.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붙잡으면서 말씀을 통한 또 교정과 수정의 이런 역사와 은혜가 활발하게 펼쳐지는 저와 여러분들의 또 인생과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